제 삶에 적용하고 사용해본 결과 갖고 싶었던 모든 것들이 저에게 주어졌습니다. 자, 이런 기적과 같은 일들이 일어났을 당시에 저는 실직 상태였고 백수였고 기댈 가족조차 없었습니다. 뭐 돈을 빌리거나 아니면 나를 부양해줄 가족조차 없었습니다. 제가 필요한 것은 그야말로 자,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을 원인으로 생각하지 않고 어떤 일에 대한 결과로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감정은 상상의 활동이고 감정이라는 것이 없었다면 어떤 창조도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자, 감정이라는 것이 없다면은 어떤 창조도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자, 우리는 단순하게 어떤 목적을 이루었기에 행복하다고 말하면서 그러한 과정이 반대의 방향으로도 진행될 수 있다는 사실을 모릅니다. 자, 다시 말하자면 소원이 성취된 행복한 감정을 사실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우리의 목적을 이루어낼 수 있다고 말입니다. 자, 감정은 삶의 환경들이 빚어낸 결과일 뿐만이 아니라 마찬가지로, 자, 마찬가지로 환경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감정의 심리학에서 리벗 교수는 다음과 같이 말을 합니다. 단지 생각 자체만으로는 무엇도 만들어내지 못하고 어떤 일도 할 수가 없다. 하지만, 하지만, 하지만 생각을 느낄 수만 있다면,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이제 어떤 생각을 할 때 그때 감정이 동반이 된다면 그러면은 그때 창조가 시작이 된다. 자, 다음 이야기에 나오는 여성분은 자신의 소망이 성취된 것을 아주 성공적으로 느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감정을 꿈같이 달콤한 동화 속의 주인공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이거 진짜 여러분들이 좋아했던 건데, 자, 보겠습니다. 자, 우리 모두 동화책을 좋아하지만 동화책에 나오는 믿을 수 없는 부와 행운들은 아주 어린 아이들을 위해서만 쓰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상상력의 힘을 사용해서 저에게 일어난 정말로 믿기지 않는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게다가 저는 나이도 적지 않습니다. 현 시대는 전설이나 마법 같은 것을 더 이상 믿지 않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상상이 현실을 창조한다는 것과 느낌은 상상의 비밀이라는 것을 선생님이 가르쳐준 것을 제 삶에 적용하고 사용해본 결과 갖고 싶었던 모든 것들이 저에게 주어졌습니다. 자, 이런 기적과 같은 일들이 일어났을 당시에 저는 실직 상태였고 백수였고 기댈 가족조차 없었습니다. 뭐 돈을 빌리거나 아니면 나를 부양해줄 가족조차 없었습니다. 제가 필요한 것은 그야말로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이었습니다. 직업을 구하려면 찾아보러 다닐 수 있는 차가 필요했는데 제 차가 너무 낡아서 이제 고물상에 갈 날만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방세, 이 월세나 이런 것도 밀린 상태였고 직장을 구하러 다닐 만한 뭐 이제 정장이나 이런 거 입어야 되는데 그런 옷도 없었습니다. 그냥, 그냥 완전 이제 돈도 없고 뭐 옷도 없고 차도 완전 망가져갖고 쓸 수 없는 그런 상태였다.
자, 그리고 오늘 같은 세상에 오십오 세의 여자가 어떤 종류의 직업을 얻는 것 자체도 힘든 일이었습니다. 아니, 나는 오십오 세에 능력이 없는, 뭐 프로페셔널하지 않은 그런 이제 여성이기 때문에, 그런 스펙이나 어떤 이제 능력이 없는 여성이기 때문에 직장을 구하는 것 자체도 엄청나게 힘든 일이다. 자, 그래서 예금 계좌가 거의 바닥을 보였고, 아, 기댈 만한, 돈을 빌릴 만한 그런 친구도 하나도 없었습니다. 자, 그래도 저는 거의 일 년에 걸쳐서 선생님의 돈도 없고 해도 그래도, 아, 그래도 희망을 가지고 일 년 넘게 계속해서 네빌을 쫓아다닌 겁니다. 아, 네빌이시여, 저한테 희망을, 이러면서 쫓아다닌 거예요. 자, 그렇게 일 년에 걸쳐서 선생님의 강의에 참석을 했었고, 저의 절망이 제가 상상력을 쓰게끔 재촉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말 그대로 저는 잃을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제 자신이 필요한 것을 하나하나 모두 가지고 있다고 상상하며 시작하는 것이 당연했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너무도 많은 것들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렇게 일일이 필요한 것들을 다 이루어내기에는 벅찬 일이었습니다. 걱정이 굉장히 많아져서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많은 걸 바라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거 다 이룰 수 있나, 걱정이 너무 많아서 잠 못 자는 거죠. 자, 어느 날 저녁 선생님의 강의에서 단순히 느낌 또는 아, 굉장해 라는 말을 사용했던 예술가의 경험담을 들었습니다. 자, 제 경우에도 그렇게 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필요한 것을 모두, 네, 필요한 것을 모두 생각하고 상상하기보다는 제게 어떤 놀라운 일이 내일도 아니고 다음 주도 아니고 바로, 바로 지금, 바로 지금 일어나고 있다라고 그 느낌을 가지려고 했습니다. 자, 저는 잠에 들 때까지 계속해서 반복하고 또 반복을 했습니다. 굉장히, 어, 지금 마법과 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어. 그리고 그런 상태를 느끼면서 자려고 했습니다. 그 굉장한 느낌, 어, 너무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는 그런 느낌을 느끼면서 자려고 했습니다. 자, 저는 그 상상과 느낌을 두 달 동안 밤마다 매일같이 하루도 빼먹지 않고 계속해서 반복을 했습니다. 자, 시월달 초에 몇 달 동안 보지 못했던 친구를 만났는데 친구는 뉴욕으로 여행을 떠나는 길이었습니다. 자, 저도 몇 년 전에 뉴욕에 살았던 경험이 있어서 그 친구와 뉴욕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를 나누고 헤어졌습니다. 자, 그리고는 그 일에 대해서는 완전히 까맣게 잊고 지냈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이 친구가 제 아파트에 왔습니다. 자, 그리고 저에게 제 이름으로 된 이천오백 달러짜리 수표를 하나 건네주었습니다. 그렇게 많은 액수가 적혀 있는 수표를 본 충격에서 깨어난 후에 제 앞에 펼쳐진 이야기는 마치 꿈만 같았습니다. 자, 여기서 이천오백 달러면은 어, 잠깐만, 어, 한 사천만 원 정도 될 겁니다. 사천만 원 좀 넘는 돈. 지금 가, 화폐 가치로 따지면은 한 사천만 원이 넘는 돈이, 예, 받은 거예요.
이게, 이게 육십 년 전이라서 이게 되게 옛날이라서 지금 화폐 가치로 따지면 거의 한, 네, 사, 오천만 원 정도 되는 그 돈을 받은 거예요. 자, 제 앞에 펼쳐진 이야기는 마치 꿈만 같았습니다. 그것은 다른 한 친구와 관련이 되어 있었는데 그 친구는 저랑 이십오 년 이상이나 만난 적도 소식을 들은 적도 없는 친구였습니다. 이 과거 속의 친구는 저와 만나지 못했던 이십오 년 동안 엄청나게 엄청나게 큰 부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지금 저에게 수표를 가져다 준 친구는 뉴욕을 여행하던 지난달에 갑부가 된 그 친구를 우연히 만나게 되었습니다. 자, 서로 이야기를 나누는 중에 저에 대한 이야기도 오고 갔고 제가 알아서는 어, 안 되는 어떤 이유로 이 옛 친구는 자신이 얻은 큰 부를 저와 나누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 후에 이 년 동안 필요한 일상의 물건들을 사는데 충분할 뿐만 아니라 자동차, 좋은 옷, 넓은 아파트와 같은 멋진 것들을 사는데도 충분한 그런 액수의 수표를 그의 변호사로부터 매달, 매달 받게 되었습니다. 정기적으로. 제가 가장 좋았던 것은 매일 필요한 것을 구하러 다닐 필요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번 달에 한 통의 편지와 제 서명을 기다리는 계약서를 받았는데 그 계약서에는 제 남은 생애 동안 정기적으로 이 돈을, 이 수천만 원을 매달 줄 것을 보장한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어, 저도 이제 되게 좋아하는 <laughs> 사례인데 정말 엄청난 사례 아닙니까? 음, 이게 굉장히 좋은 얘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 그런 경우들 있잖아요. 아, 춘칸이 저는 근데 뭘 하고 싶어도 절 써주는 데가 없어요. 제가 나이가 너무 많고, 아, 남자분들은 힘이라도 쓸 텐데 저는 이제 여성이라서, 여성인데 오십 대고 육십 대고 내가 뭐 어떤 이제 능력이나 이런 게 있는 것도 아니라서 자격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일을 할 수가 없고 돈을 못 벌어요. 그래서 춘칸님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 뭐 가진 게 없어요. 뭐 돈을 빌릴 데가 없어요. 가족이 없어요. 의지할 데가 없어요. 뭐 이렇게. 근데 그걸 다 이제 해당하는 그런 분이 이제 사례로 나온 거잖아요. 그죠? 모든 걸 다 해당해. 가진 돈도 없어. 어, 차도 지금 망가져갖고 못 쓰게 생겼어. 뭐 입고 갈 옷이 없어갖고 자, 뭐 면접도 못 보게 생겼어. 능력이 없어갖고 뭐 취직도 못 하겠고, 나이도 좀 어느 정도 있고 그랬어요. 그랬는데 자, 네빌의 강의를 그래도, 그래도 없는 돈 모아갖고 계속해서 들으면서 계속 쫓-, 쫓아다닙니다. 일 년 동안 계속 쫓아다니면서 그러면서 이제 계속해서 아, 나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면서 상상력을 이제 활용하기 시작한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어, 상상을 하려고 하는데, 근데 이 사람이 생각했을 때, 아, 내가 원하는 게 너무 많아갖고 이게 하나씩 일일이 이루려고 하니까 너무 이제 오래 걸릴 것 같다는 거예요. 그죠? 아, 하나씩 해서 언제 이루나. 나는 집도 필요하고 차도 필요하고 뭐도 필요하고 뭐도 필요하고 필요한 게 너무 많은데 이렇게 해서 하나씩 해서 언제 이루나. 언젠간 이루어지겠지만 이렇게 답답하다라고 생각을 하다가, 아, 그러다가 이제, 아, 느낌을 활용해야겠다. 느낌.
그렇게 생각을 했고, 아, 내가 원하는 요 모든 것들이 이루어진다면 어떤 느낌일까라는 것을 상상을 했고, 그 느낌을 매일 밤, 어, 두 달 넘게 매일 밤 상상을 하면서 잠에 들었다는 거예요. 매일 밤. 자, 그렇게 했더니 어, 갑자기 수천만 원의 수표를 받게 되었고, 근데 그게 이제 이십 년이 넘게 나를 만난 적도 없고 연락도 한 적 없는 그런 친구한테서 받은 겁니다. 근데 그 사이에 그 친구가 엄청난 부자가 되어 있었고, 어, 어떤 이유인지는 말을 해줄 수 없지만, 어, 내가 앞으로도 매달 너한테 이 수천만 원씩 너한테 주겠다 라고 계약서까지 써서 보낸 거죠. 그래서 그 돈을 가지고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먹을 것도 사고 내가 하고 싶은 것도 사고 뭐 가방도 사고 다 한 거죠. 여행도 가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죠? 어. 모든 사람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죠? 왜냐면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다 이뤄준 거니까 밖에서. 어. 그래서 이게 사실 되게 좋은 사례인데 장단점이 있죠. 왜냐면 이렇게 되면은, 아, 나도 누군가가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만 너무 매몰될 수 있으니까. 근데 그런 식으로 펼쳐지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내가 정말로 행복한 게 누가 이렇게 다 해주는 게 행복한 경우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내가 내 소망을 이루고 내가 내가 와, 뭐냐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거기서 사람들이 되게 행복해하고 거기서 내가 또 어떤 이제 수익들도 얻고 그렇게 했을 때 훨씬 더 행복한 사람도 많이 있고, 그게 장기적으로 그 사람한테 훨씬 더 이로운 경우도 많이 있고 하기 때문에 이게 꼭 이제 가장 좋은 사례 이런 건 아니지만, 하지만 이제 정말 최악의 상황에서도 얼마든지 이 상상력의 힘, 마음의 힘을 활용을 한다면은 얼마든지 좋아질 수 있다라는 거죠. 예, 얼마든지 좋아질 수 있다.